거대한 자연의 감동과 압도적 전망의 가치, 직주 근접을 누리는, 숲세권을 누리는, 광역교통을 누리는, 교육 환경을 누리는, 편리한 생활을 누리는 총 1,588세대의 아산시 중심에서 만나는 자이 프리미엄입니다. 첫째, 직주 근접 프리미엄. 디스플레이 산업의 메카로 떠오른 아산시. 약 9만 명의 일자리가 자리한 산업단지에 인접한 아산자이 그랜드파크에서 직주 근접의 프리미엄이 실현됩니다. 둘째, 숲세권 프리미엄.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 만드는 다양한 시설과 공원, 약 16만 제곱미터 규모로 들어서는 용화체육공원, 1588세대 명품 브랜드 자이, 그리고 녹색 명품 공간 용화체육공원이 대단지 숲세권 프리미엄을 만듭니다. 셋째, 광역교통 프리미엄. 1호선 온양온천역, KTX 천안아산역, 당진 천안고속도로가 만들어내는 중부권 핵심 교통허브, 온양온천역에서 천안아산역 약 10분대, KTX로 용산까지 약 30분대, 아산자이 그랜드파크에서 누릴 수 있는 광역 프리미엄입니다. 넷째, 교육 프리미엄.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교, 인접한 학원가, 그리고 아산시 중앙도서관을 가까이 누리는 탁월한 교육 여건. 다섯째, 생활 프리미엄. 이마트, 롯데마트, 전통시장, 그리고 롯데시네마, 시청, 법원, 이순신 종합운동장, 신정호 등이 인접한 편리하고 여유로운 생활환경. 아산자이 그랜드파크 반경 2km 이내에서 누릴 수 있는 생활 프리미엄입니다. 오직 아산자이 그랜드파크 입주민께만 허락된 고품격 휴식 공간 스카이라운지. 최고를 뛰어넘는 품격 있는 특별함을 제공합니다. 하늘 위에서 다양한 향미의 커피를 직접 추출하며 바리스타 경험이 가능한 커피 문화 공간 서비스 클럽 클라우드. 세계와의 거리를 좁히고 글로벌 감각을 익히는 클럽 자이안의 YBM 영어 도서관. 은은하게 퍼지는 책향에 묻혀 책에 몰입하는 치유와 행복의 공간 교보문고 큐레이션 도서관. 이 모든 것이 아산자이 그랜드파크 입주민께 허락된 특별한 세상입니다. 자이가 이끄는 대한민국 주거문화, 브랜드, 고객만족, 디자인 동시석권, 대한민국 명품 브랜드 대상 16년 연속 수상. 자이가 대한민국 주거문화를 이끌어갑니다. 직주 근접으로 더욱 가벼워질 당신의 발걸음, 숲세권으로 더욱 편해진 당신의 호흡, 광역교통망으로 지켜진 당신의 소중한 시간, 가까운 학교만큼 안전한 아이들의 등굣길, 도심 속 공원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그린시티 라이프, 공원이 바라보는 자이의 경이로움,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